김혜영님 반갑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MSM도 캡슐 형태가 더 좋은가요? 태블릿보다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MSM은 캡슐보다는 태블릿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훨씬 더 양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그 다음에 가격이 싸다는 면에서 태블릿을 먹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런 면에서 장점이 있다라는 거고요. 흡수율에 있어서는 관계가 없습니다. 다만 이 태블릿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먹기 힘들어하는 거는 알이 너무 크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분질러서 드시든지 알약 절단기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걸 가지고 잘라서 먹는다든지 이런 방법도 있는데, 어쨌든 이 캡슐에 들어있는 건 보통 한 500mg 수준이고 태블릿으로 되어져 있는 것은 1500mg 정도, 3배나 더 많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그게 쌉니다. 양은 많은데 어떤 걸 먹을 것인가는 내 목에서 잘 넘기면 그냥 태블릿을 먹는 게 좋고요. 뭐 잘 못 넘긴다, 난 너무 힘들다 그러면 캡슐로 먹어도 괜찮습니다. 두 개 다 뭐 잘 녹기 때문에 우리 위장에 와가지고요, 잘 녹기 때문에 그냥 관계가 없죠. 잘 녹는 이유는 이 MSM이라고 하는 이 분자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 녹는다. 그래서 물에 집어넣으면 그냥 잘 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태블릿으로 되어져 있는 것은 녹는데 약간 시간이 더 걸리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둘 중에 선택은 뭐 여러분들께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능이나 효과 면에서는 둘 다 차이는 없다. 다만 양을 많이 먹은 쪽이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준호님, 고혈압 조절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혈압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보통 뭐 혈압이 좀 올라가면 약 먹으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약을 먹는 게 맞습니다. 먼저 약을 먹으면서 혈압 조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양제를 가지고 혈압이 조절되어지도록 하는 방법을 찾는 거죠. 물론 운동하는 방법을 택해도 되고 또 스트레스를 덜 받는 방법을 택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복합적으로 이용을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건데, 이제 영양제에 관한 이야기를 여기는 하는 곳이니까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우선 내 몸에 소화가 잘 되도록 해주는 그런 영양제를 먼저 섭취를 하는 게 좋다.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 이런 영양제를 먹고 소화가 잘 되어지면 그 다음에 혈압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되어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압에는요, 이 염분이 굉장히 깊이 있게 관여되어져 있는데 혈압이 높으신 분들 중에 소금을 너무 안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안 먹어가지고 혈압이 올라가 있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오유키소 안에 소금이 있는데요. 그 소금을 적정량을 먹어주면서 관리를 한다라는 거죠.
고혈압이라고 해서 무조건 저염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저염식 해라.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적정한 양의 소금을 먹으면서 혈압을 관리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소금을 먹어서 안 되는 분들은 소금이 내 몸속으로 들어왔을 때 신장에서 잘 배출시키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이제 소금을 과하게 먹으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런 분들은 네, 되도록이면 잘 조절해서 줄여서 드셔야 될지도 모릅니다. 자, 어떤 선택을 하시는지는 여러분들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을 보고 선택을 해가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음식 먹는 얘기를 하고 있고 영양제를 먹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는 우선 소화가 잘 되는 영양제를 먹자. 그 다음에 기타 내 몸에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지는 영양제를 골고루 전부 다 드시는 게 이 혈압을 조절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뭐 어떤 영양제들이 도움이 될지는 뭐 직접 찾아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제가 가진 경험으로는 뭐 다양한 영양제를, 물론 비오유키소 소화효소제는 당연히 먹고 다양한 영양제를 이것저것 골라서 계속 드셔보시고요. 꼭 이 영양제만 먹을 게 아니라 운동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물도 잘 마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기도 잘, 산소 같은 것들도 내 몸에 잘 들어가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또 잠을 너무 안 잔다든지 너무 피곤하게 산다든지 이런 습관들이 있으면 그것도 다 고치셔야 된다. 그 다음에 뭐 흡연, 음주 이런 것들도 다 그것과 관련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고요. 고혈압의 원인은 너무 뭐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들을 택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고, 고혈압 약을 먹으면 한번 먹었다 그러면 평생 먹어야 된다라는 말로 소문이 나 있는데요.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예, 꼭 그렇지는 않고요. 내가 중간에 혈압약을 먹다가 몸이 건강해져 가지고 혈압이 더 내려가 버린다든지 그러면 약을 끊어야 되죠. 그래서 혈압약을 그렇게 해서 끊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잘 조절, 본인의 혈압 본인이 조절을 해야 되고요. 약에만 너무 의존해도 절대 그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응답하라님, 요즘 하루 3번으로 두 알씩 3번 나누어서 6000ml 먹어요. 비타민요. 네, 비타민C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혜영님, 박사님 저는 키토산 하루 3번 총 3g 먹는데 살이 먹기 전보다 4kg이나 늘었습니다. 체중을 줄이고 싶음 키토산을 늘려야 하는 거죠. 맞습니다. 키토산의 주된 기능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내 몸속에 있는 또는 내가 먹고 있는 그 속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이런 것들을 붙잡고 빼내주기 때문에 그렇죠. 키토산의 기능, 우리가 먹고 있는 콜레스테롤 또는 내 몸속에 있는 담즙산을 붙잡고 자꾸 빼내버리는 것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계속 빠져나오는 이런 기능 때문에 식약처로부터 키토산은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여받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체지방을 감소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능을 인정을 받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키토산이죠. 그런데 거기에서 조건이 뭐냐면 키토산을 하루에 3g 이상 먹어야 된다 라고 조건을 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키토산 박스를 보면 하루에 한 3개씩 3번을 먹어주어야 3g 이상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그렇게 적어놓고 해야 그런 콜레스테롤 떨어뜨린다. 그 다음에 체지방을 감소를 시킬 수 있다. 이런 표기를 박스에다가 할 수 있도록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체중을 줄이고 싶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안에 내가 섭취를 한 음식물들을 많이 잘 빼내는 게 중요하죠. 우리가 먹고 있는 양 대비 이 먹은 것을 사용을 해버리느냐 안 해버리느냐에 따라서 나의 체중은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내 체중은 에너지를 얼마나 썼냐, 그 다음에 먹은 양이 얼마나 들어갔냐, 여기에 같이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면 빠진다. 이거 뭐 진리죠. 많이 먹고 적게 움직이면 찐다. 내 몸에서 없애지 못하면 찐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 가지 영양제를 먹고 소화가 잘 되다 보면 소화 흡수가 잘 되어지고, 흡수가 잘 되다 보니까 없애지 않으면 체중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체중을 줄이고 싶으면 먹은 것을 줄이거나 먹은 놈을 붙잡고 변으로 빼내버리면은 되는 거죠. 흡수되어지지 않도록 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러려면 키토산 양이 많아야 먹은 많은 음식을 붙잡고 빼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양은 본인이 양을 조절해야죠. 내가 얼마나 먹고 있는지를 모르니. 그래서 5개도 먹어보고 10개도 먹어보고 내가 결정을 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뭐 줄어드는 게 당연히 눈에 보이겠죠. 왜냐하면 내가 먹은 것을 키토산이 붙잡고 변으로 빼버렸으니까 들어가는 양이 적으니까 내 몸에 있는 걸 갖다 써야 되니까 줄어드는 거죠. 그런 방법을 이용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키토산의 다이어트 방법이다 라는 거고요. 지방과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빼내준다 라는 겁니다.
자, 다음 분 또 한번 봐보겠습니다. 김혜영님, 키토산으로 매일 아침 화장실 가고 2번 갈 때도 있습니다. 속은 가벼운데 체중이 늘었네요. 네. 비타민C 양 더 늘리시고요. 키토산 양을 또 더 늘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더 많은 것을 빼내버리기 때문에 체중을 줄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박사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순도가 높은 키토산을 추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게를 잡아야 하나요? 게를 잡는 방법은 뭐 어떻게 잡든 상관이 없습니다. 네. 순도하고 게 잡는 방법하고는 관계가 없다. 순도는 게 껍질을 어떻게 잘 정제를 해내느냐에 관련이 되어져 있고요. 정제할 때 게 껍질 속에 들어있는 탄산칼슘을 빼내는 그런 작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남아있는 단백질을 전부 제거를 해내는 그런 작업이 있습니다. 순도를 높일 때. 그 다음에 색깔, 칼라를 빼내는 그런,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렇게 되어졌을 때가 키틴질이고, 이 키틴질을 다시 약품 처리를 해서 N-아세틸기를 떼어내는 공정이 또 있죠. 그걸 분해를 해내고 나면 키토산이 만들어집니다. 이 키토산을 이제 다시 먹을 수 있도록 가공을 해서 효소 분해를 하기도 하고요. 또 분자량을 조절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세틸기를 많이 붙여놓기도 하고 또 뭐 많이 떼어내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분자량이 또 작냐, 중간급이냐, 크냐 이런 것에 따라서 기능 효과 다 달라집니다. 근데 그것들을 이제 일반적인 키토산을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 올리고당이 좋다. 왜? 많이 흡수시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올리고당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특히 일본에서 수입되어져 가지고 굉장히 비싸게 팔고 있는 그 일본 키토산들 대부분이 이런 형식으로 올리고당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넣어 가지고 만들고 있는 경우가 많다. 네, 올리고당은 키토산의 본래의 기능을 다 없애버린 겁니다. 식이섬유질로서의 기능을 다 없애놓은 겁니다. 그래서요, 올리고당으로만 만들어도 안 되고요. 고분자로만으로 만들어도 올리고당을 흡수를 시키기가 어려우니까 또 안 되고요. 적절하게 혼합을 해서 작은 거, 큰 거, 중간 거 혼합해서 만들어야 제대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비밀이 많이 있어서 전부 얘기하기가 좀 어렵네요.
김현숙님, 비타민C와 키토산을 하루 6알씩 먹으니 너무 소화가 잘 되고 배설이 잘 돼서 더 먹게 되어 살이 찌네요. 식중에 먹습니다. 그래서 키토산만 하루 3알로 줄였습니다. 더 편해졌어요. 당화혈색소가 8.0까지 올라왔는데 최근 환자 돌보느라 당뇨약은 식후 30분에 먹으면 되나요? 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하루 3알로 줄이는 게 아니고요. 살이 찌면은 하루 9알로 또는 그 이상으로 드시는 게 더 좋고요. 비타민C도 더 늘리시는 게 맞습니다. 늘리시는 게 맞아요. 살을 빼고 싶으면 늘려야 됩니다. 대사가 잘 되어야 빠지는 거니까요. 비타민C 양이 증가하면 대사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맞습니다. 당화혈색소, 네, 시간 지나면 쭉쭉 내려가니까요. 마그네슘 같이 챙겨 드시고 비타민 B 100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것도 같이 좀 드시고 소변의 염도가 0.9% 정도 나오도록 잘 한번 조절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점점 좋아지실 것입니다. 피르미누님 반갑습니다. 박사님, 비오유키소 시작한 지 약 3주째 되는, 아, 네, 3주째 되는데 어떠신가요? 뭐 좋아진 점, 나빠진 점, 뭐 기분은 어때요? 네, 몸은 좀 편해졌나요? 네, 위장이 굉장히 편해지죠. 소화가 너무 잘 되죠. 네, 어떤 분은요, 제 오늘 댓글에 이런 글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비타민 C랑 키토산을 먹었는데 우울증 약을 이제 안 먹어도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달려있는 질문이 뭐냐면, 비타민 C랑 키토산이 이 우울증을 해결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겁니까? 이런 질문을 한 그런 내용들이 저의 댓글에 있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비행기를 탔습니다. 공황장애가 괜찮아졌습니다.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비타민C를 섭취를 하게 되면 뇌에 비타민C 양이 증가하고 뇌에 증가되어진 이 비타민C로 인해서 도파민을 훨씬 더 잘 만들어냅니다. 우리 몸에 뇌에서 비타민C가 없으면 도파민을 못 만들어내고요. 도파민을 못 만들면 우울해지고, 공포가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비타민C 꼭 충분한 양을 먹어주어야 되고 비타민C를 잘 챙겨 드셔서 이 우울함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도 좋죠. 그래서 키토산, 비타민C 이런 걸 먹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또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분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우울한 마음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비타민C 열심히 챙겨 드시고요. 왜 비타민C하고 키토산을 같이 먹어야 되느냐 하면, 일단은 키토산이 녹는데 비타민C가 작용을 합니다.
훨씬 더 잘 녹게 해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키토산이 비타민C를 붙잡고 있습니다. 붙잡고 있다가 장에서 조금씩 조금씩 놓아줍니다. 그래서 천천히 비타민C가 장 속에 오랫동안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제가 이런 논문을 제가 썼습니다. 인터넷에 네이버에 가서 키토산, 비타민C, 분자 네트워크 뭐 이런 글자를 쳐보시면 그런 논문이 뜹니다. 비타민C가 천천히 방출되어져 나온다라는 거죠. 히르미노님, 다행히도 소화는 전보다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특히 비타민C랑 소금은 반드시 챙겨 먹고 있습니다. 덕분에 질기거나 딱딱한 건 아직 조심하지만 다행인 건 밥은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하셔서 소화 잘 되어야 또 건강해지는 거죠. 도파민도 더 잘 만들 수 있고요. 소화가 잘 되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육류를 섭취를 하게 되면 자꾸 걸리는데요. 그거를 붙잡고 빼내주는 게 키토산입니다. 그래서 비오유키소 전부 잘 챙겨 드셔서 소화가 잘 되고, 또 이상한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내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이런 일이 안 생기도록 키토산을 잘 챙겨 먹는 게 굉장히 유용한 수단이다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질문 또 있으시면 빨리 올려주시고요. 1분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올려주시는 다양한 질문들을 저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 커뮤니케이션이 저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여러분들한테도 좀 더 질 좋은 정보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만큼 저도 열심히 또 많은 정보들을 만들어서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시간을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You are still in.